끼끼 끼끼. 이 머리 노란색이니까 노란색 눌러야지. 버튼 누르기. 끼끼 못 나오지. 개멍청한 놈. 아! 오늘 이제 아오오니 하니까 <clears throat> 아오오니 코스프레를 한번 해봤어요. <laughs> 필터 꺼졌다뇨? 필터가 켜진 거죠? 진짜 웃겨. 아오오니가 플레이하는 아오오니. 마을 외곽에 사람이 살지 않는 저택. 그곳에는 귀신이 나온다는 저, 뭐 소문이 있었다. 내부는 생각보다 깨끗하네. 아니 이거 여기서 나온 거였어?
왠지 으스스한데.
이, 이봐, 그만 돌아가자.
뭐야, 타케시 쫄았어? 쫄?
헉, 뭐야?
쫄?
이, 이봐, 그, 그만 돌아가자.
바보 같네요.
과학적으로 생각해보면 귀신 따위 있을 리 없잖아요? 야, 히로시! 어, 내가 히로시야? 문이 잠겨있다. 어, 깨져있다. 접시가 깨져있네요. 깨진 접시 조각을 획득했다. 어? 어디 갔어? 여러분? 여러분? 어디 가셨죠? 어? 헉! 아오니다. 팬이에요! 아! 깜짝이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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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타케시? 덜덜덜덜. 다른 애들은? 덜덜덜덜. 여긴가? 아니군. 여긴가? 아니군. 아, 아까 그 아오니 나온 쪽인가? 아오니! 조금만 기다려! 아, 여긴가? 아, 여기도 방이 있었지? 아, 여기 빼고 다 돌았구연. 어? 아오니? 어? 침실 열쇠. 어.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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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어, 여기 마침 침실이었어. 와, 살았다! 오! 오! 어? 피아노 건반 모양인 것 같은데? P, Q, 육구. P, 어떤 방식으로 푸는 거지? 근데 얘가 열쇠가 없잖아, 지금. 어? 뭐야? 손수건? 어? 어, 숨을 수도 있네? 어! 이걸로 닦는 건가 봐. 숨, 숨, 아!
숨을 거지롱. 숨을 거지롱. <laughs> 나 숨었다. 십자 도라이버를 어디다 쓰지? 뭐? 여기도 원래 열렸었나 이렇게? 타켓이.
안녕하세요.
아! 깜짝이야! 아!
안녕하세요.
어? 이거 문 여나?
장비를 정지합니다.
까꿍. <laughs> 너무 대놓고 숨었나? 어지간하면 그냥 안 숨는 게 낫겠네. 빠다닥 빠다닥. 일칠육 일칠육. 아! 아 깜짝이야. 저기요 저기 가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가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무빙? 아오! 어, 야 됐다. 아! 심을 갈아 끼운다? 어? 어 뭐야? 어? 이런 게 있었어? 벽지가 좀 이상하군요. 아! 저기서 나와요. 부시는 건 안 되나 봐. 거기서 문짝 좀. 오! 얻었으니까 아오니 나올 것 같은데. 음, 뻔하죠? 너 이제 조금 뻔해졌어. 너 이제 재미없어진다 한다. 문고리 있지롱. 사용한다. 어? 감옥인데? 아! 뭐 어쩌라고? 이렇게? 그럼 나 어떻게 나가? 오! 째려본다. 쾅! 뻔하죠?
아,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안타깝고.
여긴가? 어, 여기네. 헉! 미카! 아, 왜? 나 여기 열고 싶은데. 어, 왜? 나 열고 싶은데. 헉! 그니까 아, 내가 같이 다니자고 했잖아. 혼자 있으니까는 거기 도망도 못 가고 죽는 거 아니야. 지하 감옥? 아, 저기잖아. 어? 아! 아! <laughs> 존나 웃기네 진짜. 야, 너 예뻐졌다.
아! 아, 이게 닿는다고? 난로가 있군요. 헛! 기름이 없는 것 같다. 아니, 몇 번 썼다고! 난... 아! <laughs> 깜짝이야! 아, 왜 저기서 나와요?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아! 아니, 왜! 아직 안 만났잖아! 지하실? 또 지하실은 또 어디야? 어! 괜찮아? 아, 이거 진작 내려줬어야지, 주인공! 아! <laughs> 개 못생겼어, 잠깐만. 네. 어차피 저장했지롱.
끼끼 끼끼
이 머리 노란색이니까 노란색 눌러야지. 버튼 누르기.
끼끼 못 나오지. 개수준. 아아아아아아아.
너 못 나오지? 못 나오지?
개멍청한 놈. 아!
어? 그 지도에 있던 사다리다. 여기로 나갈 수 있는 것 같군요. 그냥 혼자 나가면 안 돼? 쟤 이미 죽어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줄 건 줘야 되는데. 왜 다, 다 살아남으려고 하는 거야? 어?
아, 이거 봐! 사다리 먹었잖아! 아, 왜 이 와중에
넘어지냐고! 줄 건 줘야지 뭐.
안녕하세요.
<laughs>
오지마! 오지 마세요!
어!
아! 못생겼다!
어머 어머, 돌진하네?
아!
얘 왜 포기를 안 하냐? 타쿠로 무사했군요. 응, 위험했다고. 말도 안 돼. 너 아오니잖아. 혼자 있는 건 위험해. 지금부터 같이 다닐까? 그게 좋겠어요. 너 같이 있다가 마지막에 벼, 변신할 거지. 알아. 정상? 너 정상 아니잖아. <laughs> 아! <laughs> 어, 도망쳐, 도망쳐. 와, 이렇게 끝.